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종말에 대한 말씀을 하신 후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는 종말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종말의 때를 정확하게 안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졸지 않고 기다렸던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기다렸지만 더디 오기 때문에 다 졸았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종말에 대한 징후를 말씀하셨지만 정확한 시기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예상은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 예상보다 빨라질 수도 있는 것이고 그 예상보다 늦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예상보다 늦어지게 되면 준비는 되어 있어도 그 사람들이 미련하든 슬기롭든 관계없이 다 졸았다고 하는 말씀과 같이 긴장이 풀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미련함과 슬기로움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기름을 준비한 사람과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사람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준비한다고 하는 것은 언제 적색 경보가 울릴지 모르니 긴장을 늦추지 말고 살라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이 말씀은 여러 번 반복되고 있지만 깨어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깨어 있다고 하는 것은 감나무 아래에 가서 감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하는 삶을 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깨어 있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고 들은 말씀을 가지고 삶의 현장에서 살아내는 것으로 우리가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생각이 어두워지고 결국 유혹에 빠지기 쉽고 죄를 짓고 그것이 죄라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종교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이 땅에서 더 많은 풍요와 성공을 누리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일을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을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충성되고 지혜롭게 감당하는 것이 바로 깨어있는 삶을 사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기름을 준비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인이 당장 오지 않을 것 같고 주인이 오시는 시기가 미뤄지다 보니 악한 종과 같은 사람들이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주인이 오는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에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이 오시는 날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미련한 다섯 처녀도 주님 맞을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깨어있는 삶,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오지 않아서 기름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고 슬기 있는 다섯 처녀에게 기름을 나누어 줄 것을 요구합니다. 그 결과에 대해서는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미련한 다섯 처녀에 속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모두가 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하는 말씀을 듣고 싶어 할 것입니다. 누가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라는 말을 듣고 싶어 하겠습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때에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라고 하는 사람과 신랑과 함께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이 구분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는 말씀을 합니다. 오늘 말씀과 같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불법을 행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불법을 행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 앞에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이방인이 아닙니다. 이들은 분명히 주의 이름으로 무엇인가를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가 기다린 사람은 신랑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깨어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욕심을 따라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주님의 이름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시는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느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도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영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에 예수님은 다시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종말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오늘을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고 오늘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되고 주님 오시는 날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래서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소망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유혹을 받아 넘어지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가운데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